레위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육 장 칠 절까지 있는 말씀, 구약성경 백오십이 쪽입니다. 레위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육 장 칠 절까지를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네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레위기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딱 핵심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거룩의 기준은요, 하나님이 되세요. 근데 사람이 기준이 되면 거룩을 겉모양으로 포장하게 되는 거죠. 자, 이 물건은 거룩하니 거룩하게 지켜라 라고 했을 때 그 거룩을 어떻게 지킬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의 거룩은 그것이 깨끗한 거예요. 겉모습을 깨끗하게 하고 속은 어찌 되어도, 이게 사람을 의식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집에 손님이 왔어요. 그러면 안에서부터 치우나요? 밖에 것을 치우나요? 보이는 것부터 치우죠. 이미 급하게, 급하니까. 그런데 이 만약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건 안 통해요.
자, 그럼 어떤 경우가 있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했던 그 거룩의 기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다섯 개의 제사, 다섯 종류를 이야기하다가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속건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속죄제, 속건제 다 어려워요, 말들이. 좀 쉽게 풀어주지. 번역이다 보니까 쉽게 할 수도 없는 것 같은데 속죄제의 죄자와 속건제의 건자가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허물이 있다. 이게 좀 빗나갔다, 기준에서 벗어났다라고 해서 허물죄, 허물건자를 써요. 그런데 속죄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죠. 오늘 또 말씀에 보면 나오지만 성물에 관한 것에 대한 흠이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성물인데 사람이 잘못해서 거기에 흠이 생겼을 때 그걸 배상하고 또 속죄제를 드리라고 하는 것이고요. 속건제 같은 경우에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의 것에 대해서 흠을 가지게 했을 때, 해를 끼쳤을 때 드리는 것이 속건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속건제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성물이나 남의 물건에 대해서 잘못했을 때 그것을 배상하고 뭐 보상하라는 그런 것인데, 속건제는 죄를 고백하고 돌이킬 수 있는 죄를 제사로, 또 실수로 하나님의 성물을 또 다른 사람의 물건을 손해를 입혔을 때 드리는 것인데, 오늘 보니까 꼭 실수로만 드리는 것 같지는 않아요. 성경에는 부지중에라고 하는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근데 부지중에라고 하는 것은 용서하기가 쉬워요. 그러나 의도적으로 한 것에 대해서는 일단 배상의 문제가 걸립니다. 그리고 자신이 부인할 수도 있잖아요. 나는 그런 거 아니다. 나는 실수로 그런 것이다면 재판에 들어가서 사실 여부가 드러나거나 그 과정 속에서 회개를 한 경우에는 추가로 하게 되는 거죠. 되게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분의 일을 더하라고 그러는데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갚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속건제는요, 배상에 관한 부분이 들어가 있고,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그 성물을 범했을 때, 그러니까 성물에 대한 규례를 어긴 것인데, 이런 예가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성물이 있는데 이 성물을 깨끗이 씻어야 돼요. 그런데 물이 없네요. 그래서 물을 훔쳤어요. 훔쳐서 그 성물을 깨끗이 씻었어요. 자, 기준에 딱 맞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 성물에 대한 규례를 어긴 것일까요? 아닌 것일까요? 이건 어긴 겁니다. 이미 과정 속에서 흠이 생긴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기준이 훨씬 더 높습니다. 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워낙 많은 사람들이 결과가 좋으면 과정은 굉장히 배려심이 많아요.
우리 지금 정치하는 뭐 후보들도 역시 마찬가지고 또 우리의 삶도 뭐 흠이 있는 삶이다 보니 흠을 그 흠을 인정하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그럴 수도 있어. 이건 뭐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뭐 꿩을 잡는, 잡는 게 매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과정 따위는 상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 깊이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어, 과정이 잘못돼 버리면 그 결과도 잘못되게 되는데 그런 예가 성경에는 너무나 많아요. 쉬운 예가 이것입니다. 쉬운 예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건 무슨 경우에서 했을까요? 어, 사울에게 관한 이야기죠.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투를 하게 됐고 크게 승리를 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사울 왕이 시작한 전쟁이 아니었고 사울을 택하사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심판하는 전쟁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과는 이미 뻔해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울을 썼는데 사울이 그 과정 속에서 심판의 도구에 대한 불순종을 하게 됩니다. 아말렉을 전멸하라고 해요. 어, 뭐 어린아이나 노인이나 상관없이 다 전멸하고 가진 것도 다 전멸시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글세 아말렉 왕인 아각을 살려두네요. 군대는 다 물리치고 난 다음에 그리고는 동물들도 남겨둡니다. 그런데 이게 들통이 나요. 사무엘이 이걸 지적하니까 사울 왕이 뭐라고 그러죠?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좋은 것을 남겨둔 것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제물로 드렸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꽤 괜찮지 않아요? 이 전쟁을 승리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내가 예배하기 위해서 남겨두었다. 그럴싸하지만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때 나온 말이 이 말이에요. 왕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걸 모릅니까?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것을 모릅니까? 모르는 거죠. 사실은 자신의 자랑을 위해서 이 싸움에 대해 자신이 얼마나 용맹했고 좋은 결과를 냈는지 이걸 드러내기 위함이었다는 것이 그 성경 이후에 나옵니다. 자, 이런 것들이죠. 내 삶 가운데 누가 우선이 되어 있는가, 결과를 쫓는 것은 나의 영광을 쫓는 것들이 참 많아요. 나를 위해서 결과를 좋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우리 모두에게 있다 보니 신앙 중에서도 이런 결과를 내기가 참 쉽죠. 그리고 기도 가운데서도 우리는 결과 중심의 기도를 드릴 때가 어찌나 그렇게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든 뭘 하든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해야만 한다. 그러면 내가 추구하는 것과 그 과정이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이 속건제의 절차라는 게 있는데요. 먼저 속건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 절에 보면 레위기 오 장 오 절인데요. 이 중 하나의 에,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자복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시인하는 거죠. 제사장 앞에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시인하지 않으면 재판에 들어가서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회개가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피해를 입힌 경우에는 피해를 입힌 사람에게, 입은 사람에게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를 더하여서 돌려주어야 한다. 이런 규정을 가지고 있어요. 중요한 건 저는 시인이라고 생각해요. 자기의 잘못을 인정한다. 자, 어때? 실수로 그런 것이기는 하지만 인정하니? 이게 잘못된 것임을 인정하니? 라고 하는 건 그 사람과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또 다른 사람들과 어쩌면 자녀들이 보라는 이야기죠. 아, 이것도 잘못된 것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공개적으로 시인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이것이 어떤 흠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 일 대일로 배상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를 더하는 것은 주의를 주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금 처음 이야기로 들어가죠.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건 애정입니다. 이거는 꼭 이렇게 묶어놔서 꼼짝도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거예요. 진정한 자유는 여기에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결과를 쫓는 그 결과에 올, 올감해서 그렇게 살다가 끝이 나고 말아요. 그런데 우리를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내가 진짜 자유한가? 이런 거에 자유한가? 자유롭지 못해요. 그것 때문에, 그 결과 때문에 비교하고, 그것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고, 여기에서 마음을 빼앗기고 분을 내고 하는 것이, 아, 이게, 이게 자유함이 없구나. 이겨도 자유함이 없고, 좋은 결과를 내도 자유함이 없고, 그 결과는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또 다른 욕구를 낳고, 이 쉼이 없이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했을 때야 비로소 진리를 알지니 그 진리가 나를 자유롭게 하는가. 이것이 내, 내 스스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내 그 생질, 아주 본질의 변화가 거기에서 있는 일인데, 만약 이러한 결핍된 정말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않아요. 아주 겉, 겉에 있는 것들만 묵상하고 넘어가다 보니 신앙적 차분함도 없고요. 굉장히 급하고요.
왜 급하냐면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미 충분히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경험이 무서워요. 경험이 인정되고 그 경험으로 모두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경험을 기준 삼아서 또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도 하고 정죄하기도 하니 보통 두려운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멈춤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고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이 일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이것을 나도 하고 또 그도 하고 하면서 계속 그 개인과의 관계 속에서 나왔을 때 우리는 공통된 분모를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다. 이건 그러면 참 보기에는 괜찮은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런 마음이 합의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기도의 은혜가 확산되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기도했는데 기도가 나를 그렇게 변화시키는 거예요. 내가 은혜 속에 있게 되는 거죠. 그 은혜가 점점점 넓어지게 되는 것이죠. 저는 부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말씀 묵상이 무엇인가를 향한 열심만을 낳는 것이 아니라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상세하게 가르쳐 주면서 하신 일이 무엇일까? 아마도 우리가 저지른 죄가 있다면 부지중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것이 옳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때 해당되는 것이 속죄제와 속건제입니다. 우리는 사실 어쩌면 매일마다 묵상과 기도 중에 그런 회개를 해요. 안타깝지만 그런 회개를 하게 되는 거죠. 구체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거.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 바쳐진 그 거룩한 것을 범한 경우, 그건 무엇일까요? 이 당시에는요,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었거든요. 혹여라도 그것을 먹는 경우, 하나님께 드려야 될 십일조를 잘못하여서 다른 곳에 사용한 경우도 이에 해당되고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약속한 것에 대해서 사사로이 사용한다든지 또 훔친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첫 소산물이나 혹은 가축의 그 첫 태생을 사용했거나 또는 제사장들에게 주기로 정해진 그 희생제물 일부를 빼돌리거나 뭐 이런 격들이 되는 거죠. 결과가 좋으면 과정도 잘못되게 돼 있는 법입니다. 이것을 사전에 막고자 하는 것이 이것의 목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이런 것이라고 했죠. 남의 것, 그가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보낼 것, 어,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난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웃의 거래, 이웃의 것에 대해서 손해를 끼치는 경우인데요. 크게 다섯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이건 오히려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되고, 그다음에 이 시대의 법 속에서도 이걸 지킵니다. 아, 이건 과거의 구약 시대만 아니라 이 시대도 이걸 그 맞다고 생각을 해요. 자, 보죠.
남이 맡겨놓은 것이거나 담보로 준 것에 대해서 속이는 경우, 그 다음에 남의 것을 훔친 경우, 남의 것을 빼앗은 경우, 다른 사람이 잃어버린 것인데 주워서 자기가 가져버리는 경우, 거짓말로 증언하거나 증언을 하지 않는 경우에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맨 마지막은 좀 다르죠. 거짓말로 증언하는 건 위증죄가 있지만 증언 안 할, 증언해야 할 의무는 없어요. 그런데 이 구약 시대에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네가 분명히 그것이 아니라는 걸 보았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증언하지 않는 것도 위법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경우가 됐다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법은 수준이 높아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목적은요, 사람을 자유케 하기 위함이에요. 이 규정을 통하여서 올가매려고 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세상의 법은 사람이 왕노릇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준이에요. 사람들이 다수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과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면 그게 법이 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다수가 되면 전쟁도 일으키고 민족주의에 빠지면 다른 민족을 해치기도 하고 이것이 사람의 모습이고 그 역사인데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다수를 이뤘다고 해서 옳은 게 결코 아니죠. 교회 안이든 교회 밖이든 하나님이 주인 될 때만 진정한 평안이 있고 서로 같이 살아요. 이걸 아니까, 이걸 아니까 하나님을 우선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면서 하나님이 있어야 될 그 자리를 쟁취하거나 이렇게 탈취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그런데 그게 어디? 이것은 하나님의 것, 이것은 내 것인 것, 이게 나누어지느냐 말이죠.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한 십일조를 하라고 그러니까 그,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십분의 일을 드린다는 것은 어마어마해요. 지금 이 시대에는 돈으로 드리잖아요. 십일조는 돈으로 드리는 게 아니었어요. 열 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달라요. 그럼 모든 걸 가진 것 중에 열 개 중에 하나도 아니었어요. 몇 가지 부분이었어요. 지금은 진짜 완전 수치적으로 드리게 되거든요. 근데 오해해요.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래요. 오해예요. 대표적인 걸 드림으로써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에요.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법대로 쓰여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넓은 의미가 우리를 자유케 해요. 거기서 올가매어서 그냥 그 저는 한때 그냥 굉장히 그 안에서 못 빠져나온 경험이 있으니까요. 진정한 자유는 무엇일까? 왜 하나님이 십일조라는 걸 제도를 만들었을까? 그건 복지였어요. 모두를 살리게 하는 복지였습니다. 제사장도 고아나 과부도 전쟁 중에 있으니까 잃어버리는 거예요. 형사 취수원 제도도 마찬가지. 형제가 책임져라. 책임져서 살리게 하는 거. 아, 이게 진정한 하나님이구나. 그래서 흘려보내라. 사람을 살려라는 거예요. 사람을 살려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부부였습니다. 이때 성령의 운동이 일어났고 부흥의 물결이 일어나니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 것이라 주, 주장하지 않고 같이 나누는, 그래서 부족함도 없고 또 너무 부유한 것도 없이 모자람이 없었던 그런 초대교회의 모습이 있었어요. 그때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땅을 팔아서 땅을 팔았는데 돈을 빼돌려요. 일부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죠. 근데 거짓말로 답해요. 즉사했습니다. 이것을 몰랐던 아내 삽비라도 왔는데 또다시 부인해서 그 자리에서 또 죽게 되었죠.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헌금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문제였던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헌금은 은혜를 받은 자가 자원하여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인색하지 않도록 드리는 거. 성경에 나오는 헌금의 원칙이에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잘못 드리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헌금은요, 끼어들면 안 돼요. 헌금 자체가 제물이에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내가 부인되고 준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사무적으로 기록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저희의 참 고충이에요. 수입과 지출이라는 말은 사실은 성, 교회에서는 쓰면 안 되죠. 수입이 없어요. 교회의 수입이 어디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수입이 없어요. 하나님께 드린 헌금만 있을 뿐이에요. 헌금에 쓰고자 하는 목적은 정해져 있어요. 지출이 아니라 헌금을 사용한 내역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바꾸지 않는 한 세상의 단어와 용어를 차입해서 쓸 수는 있지만 세상의 정신까지 우리가 혼탁해져 버린 건 아닌가.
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 마치 특히 이제 그 당회가 그래요. 당회가 저를 포함해서 이 경제적 관점에서 이걸 논아버린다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근데 사실은 먹고 사는 일이고 운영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구체적으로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우리는 늘 이것을 염두에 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운영하는 최고의 기관이 이것을 염두에 두고 이것은 수입이 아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내는 헌금이다. 누구에게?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 교회가 운영이 되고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가, 이 부분들을 계속 헤아리는 거예요. 믿음의 선배들이, 그래서 후배들도 이와 같이 올 수 있도록 헤아리게 하는 거. 누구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정신을 흘려보내줄 때 진정 행복해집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이 마음을 뭐 다섯 가지 제사의 종류 이게 도대체 뭐야? 요즘 하지도 않는데, 근데 그 정신을 이어받는 우리 예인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은 자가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드리는 우리에게는 감사와 만족함이 차고 넘치게 되죠. 이것을 빼앗기고 싶질 않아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것을 어떤 다른 것들에 빼앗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진리 안에서 뭐 올무, 진리가 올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자유를 주는 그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누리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병상에 있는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이 있고 또 가족들도 있고 기업들도 있습니다. 삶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도 그렇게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각자.